자, 이어서 다음은 이제 takeoff하고 level flight, 즉 이륙하고 수평 비행이겠죠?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오십오 노트에서 rotate, 즉 스틱을 잡아당겨서 이륙을 한 다음에 칠십오 노트까지 속도를 build up 하면서 쭉 날아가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런 그래픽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 이천이십 버전 전에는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그런 굉장히 유저 친화적인 그런 그래픽이에요. 그러니까 이 미션에서 너가 해야 될 것은 이거다라고 딱 보여주니까 뭐 딱 준비할 수 있네요. 벌써 들어가기 전부터. 그래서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조이스틱으로 성에 안 차게 돼요. rudder pedal도 실제로 파는데 그거를 사가지고 뭐 쓰시는 분들도 있고 요크도 사시는 분들도 있고, 저도 아마 나중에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한글은 아쉽게도 없어요. 이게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어, 에프엑스, 에프에스 텐, 그러니까 에프에스엑스 버전이 나왔을 때 한국에서 뭐 불법 유저가 너무 많아서 뭐 한국 시장이 좀 뭐 눈밖에 났다, 뭐 이런 썰도 있고, 저도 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게 있고, 그리고 한국에는 아무래도 외국에 비해서 플심 유저가 적기 때문에 뭐 애초부터 이런 고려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도 있어가지고 어, 뭐 그런 썰들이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한글화는 되어 있지 않고요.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왜냐면은 한국 용어가 워낙 다 영어로 되어 있고, 실제로 국내에서 뭐 개별적으로 비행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전문적으로 항공업에 종사, 종사하시는 분들이 어, 일을 하실 때 한글을 쓰질 않아요. 교신도 다 영어로 하게 돼 있고 시험도 다 영어로 돼 있고 뭐 그런 상황이라서 따로 글쎄요, 누군가 패치를 만들기 전까지는 한글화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쉽게. 그래서 제가 지금 최대한
There's an old saying I like. A mile of road will take you a mile.
같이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한국말로 좀 설명해드리면서 이 레슨들을 나눠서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A mile of runway will take you anywhere. Taking off isn't hard, but there are a few key points to remember.
계획은 하고 있는데,
First, we always take off into the wind, which won't be an issue on a calm day like today.
아, 잘하셨습니다. 이게 항공기를 원래 좋아하시면은 이만한 게임이 없어요, 사실.
Second, before we enter a runway, we always make sure it's clear.
네. 일단 축하드립니다. 이제 조이스틱만 구매하시면 되겠네요. 키보드로 하시게 되면은 정말 답답하실 거예요.
저도 지금 이제 조이스틱이 있어서 괜찮은데 이 보는 거 있잖아요. 시야 보는 거. 이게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하고 마우스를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불편해서 어 뭐 이제 머리에 센서를 꽂고 움직이면은 이제 그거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그런 센서를 팔게, 팔고 있는데 저는 그거가 지금 매우 탐나고 있습니다. 조이스틱은 그러니까 요즘 조심스러워요. 왜냐면은 물론 저도 방송 어제 시작했지만 요즘 자기 돈 주고 산 거 뭐 그런 거 아니면은 좀 문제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건 그냥 제가 딱 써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은 트러스트 마스터사의 신제품, 그 에어버스고요. 에어버스 조이스틱이고요. 이거는 실제 에어버스 안에 들어가는 조이스틱의 레플리카 버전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똑같은 것 같지 않은데 뭐 나름 비슷해요. 근데 만약에 그 이 에어버스 모양이 싫으시다 하시면은 이 트러스트 마스터 원래 에어버스 제품의 베이스가 되는 제품이 있는데 티 천육백인가 그럴 거예요. 그게 조금 더 싸요. 팔만 원인가 팔만 원대인가 할 거고, 에어버스는 제가 한 구만 팔천 원인가 뭐 그 정도 줬습니다. 택배까지 해서. 그래서 그 정도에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하시면 될 것 같고, 요즘은 조이스틱 초이스가 뭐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마이크로소프트도 만들고 로지텍도 만들고 했는데, 아무튼 저는 그걸 쓰고 있습니다. 이번 비행은 뭘까요? 어, 조이스틱 버튼 일을 누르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Everything looks good, no cross traffic.
이게 활주로인데,
Go ahead and taxi into position. The rudder pedals should make steering the plane pretty easy.
아, 네, 그리고 맞아요. 트위치 비행단 결성. 네, 맞습니다. 저도 그게 목표예요. 사실 시청자는 지금 사실 별로 없지만 나중에 되면은 많아질 거 아니에요? 제 바람이 그렇긴 하지만. 그러면은 이 게임이 잘 돼 있는 게 멀티플레이가 상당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방송도 하면서 멀티플레이로 이제 뭐 보이스 챗도 하면서 서로서로 배우면서 어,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저는 어, 환경을 만들고 싶은데, 예, 이 멀티 있어요. 멀티가 그리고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지금은 못 보여드릴 거예요 아마. 이게 혼자 게임을 해도 멀티하고 있는 사람들이 같이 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키고 들어가면은 그냥 주변에 게임하는 사람이 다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반경이 어느 정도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 반경 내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 실제 사람들이랑 같이 비행할 수 있어요. 바로. 멀티가 되게 되게 좋다고 했어요. 저도 아직 해보지 못했는데 나중에 그렇게 해볼 계획이 있긴 합니다. 일단 방금 한 게 뭐냐면은 왼쪽을 봐서 이 앞에가 활주로잖아요. 나가서 설명드릴게요.
아, 이게 드론 카메라가 없네요. tutorial이라서. 그러니까 활주로가 이렇게 있는데 어, 착륙하는 비행기가 이쪽 좌측에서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이렇게 해가지고 좌측을 본 거예요. 비행기가 오나 안 오나. 이게 실제 비행기에서도 이렇게 하거든요. 물론 저도 어, 실제로 세스나 일오이 기하고 일칠이 기를 타봤는데 조종을 배우면서 엄청 오래되긴 했지만요. 항상 했습니다. 이거를 shoulder check를 좌측에 보고 우측에 와서 런웨이가 실제로 활주로가 실제로 다 비어 있는지 보고, 그러니까 안전 확인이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Parking brake를 껐고요. 그 다음에 비행기를 타고 가서 활주로 가운데다가 정리를 하라고 합니다. 아, 이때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 이때 어, 항공기의 앞바퀴를 조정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 자, 지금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실 텐데 앞바퀴가 있죠. 이 앞바퀴를 잘 보세요. 어, 지금은 안 들어가는데 앞으로 가면서 해볼게요. Rudder pedal을 움직이게 되면은 우측, 좌측으로 움직입니다. 이게 페달로 조정을 하는 거예요. 비행기에는 자동차처럼 핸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바닥에 있는 페달, 페달로 하는 거예요. 좌측, 우측, 우측, 좌측. 네, 이런 식으로 됩니다. 설명이 조금 매끄럽지 못한데, 이래서 제가 TrackIR이라는 그 센서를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마우스로 굳이 클릭을 하거나 움직이지 않아도 제가 머리만 돌려서
All right, let's do this. Apply full power and I'll walk you through the takeoff as we go.
이렇게 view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륙을 하기 전에 체크를 하는 거를 아마 가르쳐 주고 있는 것 같아요. Increase throttle to maximum power. 이제 스로틀을 최대한으로 올리고 합니다. 백 퍼센트로 올려볼게요. 자, 여기 있는 스로틀이 방금 들어갔죠. 여기 있는 게 aircraft를 땅에서
Use your rudders to stay on the center line and keep pushing power until you reach fifty-five knots.
네, 오십오 노트까지 파워를 줄이지 말고 계속 유지하고, 그 다음에 rudder를 이용해 가지고 활주로 가운데에 있게 해보라고 합니다.
Good. Now gently pull back on the yoke. Line up the top of your instrument panel so it's a couple inches above the horizon.
당겨보겠, 당겨보겠습니다.
That'll pitch us up and set a good climb attitude.
자, 이륙했어요. 이제 이륙은 너무 쉬워요. 그냥 스로틀을 최대한으로 올리고 스틱을 살짝 뒤로 당기면은 바로 이륙합니다.
And we're airborne. Focus on flying straight. Use your rudders to keep the runway heading of two hundred ten degrees.
너무 간단하죠? 와, 이거 구름 실화입니까?
Maintain seventy-five knots and we'll We'll reach our target altitude of fifty-five hundred feet in no time.
와, 이거 구름 이거 대박 아니에요 이거? 와, 이거는 좀 감탄했습니다. 저도 이 정도까지 아직 본 적이 없는데, 와, 이거는 정말 대단하네요. 인정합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시면은, 보시면은 beacon이 있는데 이 밝게 빛나는 것도 상당히 리얼해요. 그리고 여기 세스나기에 보면은 이제 리벳들이 박혀 있는데 이 리벳에 대한 리벳 반사하는 것도 엄청 리얼해요. 와, 대박.
Ah, fifty-five hundred feet. A nice safe altitude for part two of our lesson.
자, 이제 오천오백 피트에 도달했고요.
Straight and level flight.
교관이 다음에 또 뭐라고 하는지 봐야겠습니다.
First step here is adjusting our attitude. We're in a cruise attitude, pushing max power.
자, 다시 Attitude Indicator를 보고 이 오렌지색 마커가
To stay level at our target altitude, let's start by easing the throttle back to eighteen hundred R P M.
옆에 있는 하얀색, 두꺼운 하얀색 선이랑 일치가 되도록 해야지 비행기가 이제 수평 비행을 하는 겁니다. 알피엠을 천팔백으로 낮추라고 합니다. 그래서 컨트롤 쓰리를 가서 눌러서 알피엠을 천팔백, 그러니까 여기까지겠죠? 낮춰볼게요.
You probably noticed, to maintain altitude, you need to pitch the nose up.
낮췄습니다.
You could just keep pulling on the yoke to hold steady, but that's not really a precise means of control.
자,
Probably better to adjust your trim wheel until you don't need to push or pull on the yoke.
네, 비도 오고요.
Drag the trim down when you need to set the nose up.
눈도 옵니다. 그리고 구름 위를 통과할 때, 그러니까 구름 속을 통과할 때 너무 춥게, 추, 나, 너무 온도가 낮으면은 이 유리창에 얼음이 껴요.
Drag it up to set the nose down. Try adding trim to keep us at fifty-five hundred feet without increasing throttle. If you feel our pitch slipping and need to get back to the proper attitude, don't worry.
다 보입니다. 그게 실제로 구현이 돼 있어요.
Just pull on the yoke, then dial in the right trim.
자, 이게 trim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컨셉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어, 부가적인 설명이 좀 필요한데 일단 밖으로 나와 보겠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날개가 상당히 복잡해요. 안쪽에는 flap이 있고 바깥쪽에는 aileron이 있는데 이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오른쪽 돌 때는 이 위로 가서 이쪽 날개를, 오른쪽 날개를 눌러주고 좌측 날개를 올려줍니다. 그런 동작을 하는 건데, 여기에 이제 여기는 그런데 뒤쪽 부분에 보면은 아, 되게 어렵네요, 보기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런 게 있어요. 밀면은 내려가고 당기면 올라가고. 잘 보기가 어려운데, 어, trim이란 게 살짝 저걸 미세하게 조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이스틱으로 당기면은 저게 많이 움직이는데 trim은 굉장히 미세하게 조절해서 조이스틱을 놔도 비행기가 수평 비행을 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조이스틱을 뒤로 살짝 당기고 있는, 놔볼게요. 한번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하강을 하기 시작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trim이 중, 이제 중간 위치에 와 있지 않아서 그렇거든요. 자, 다시 앞에 산이 있기 때문에 살짝 왼쪽 돌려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실제로는 이 비행기는 trim이 여기 위치하고 있어요. 요게 trim입니다. 요게. 그래서 요거를 실제 비행할 때는 아래로 굴리거나 위로 굴려서 trim을 맞추는데, 요거를 아래로 굴리게 되면은 지금처럼 아래로 굴리게 되면 비행기가 위로 가요. 그리고 밑으로 굴리면 아래로 가요, 비행기가. 그러니까 하강하고 상승하는 거죠. 그러니까 yoke랑 똑같아요. yoke는 당기면 위로 가듯이 trim도 뒤로 밀면은 위로 가고요. 앞으로 밀면은 내려갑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 밑으로 내려왔는데 조이스틱을 슬슬 놓-, 놓으면서 trim을 올려볼게요. 자, 저는 지금 조이스틱을 잡고 있지 않고요. trim만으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위아래로 번갈아 가면서요. 자, 보시게 되면은 비행기는 수평 비행을 하고 있고요. 저는 조이스틱을 잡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비행기에는 trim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조정하셔야지 조이스틱을 계속 잡고 있지 않아도 되고 아주 편하게 비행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지금 너무 설명하느라고 고도를 낮게 내려왔는데 다시 고도를 한 천 피트 정도 올리겠습니다. 자, 저는 계속해서 조이스틱을 사용하지 않고 좌우로만 움직이고 trim을 이용해서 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실 거예요. 제가 마우스 스크롤로 이 trim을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어요. 조정하면서. 마우스 스크롤을 아래로 내리면은 비행기가 올라가고요. 이렇게 마우스 스크롤을 위로 올리면은 비행기가, 비행기 nose가 피치가 즉 내려갑니다. 일단은 교관이 오천오백 피트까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스로틀을 최대한 위로 올려서 파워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오천오백 피트까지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은 오천 피트, 그러니까 사천팔백 피트를 지나고 있고요. 지나고 있고 지금 한 육백 피트만 더 가면 되네요. 저희가 제가 아까 방금 설명을 하면서 상당히 많이 <laughs> 내려온 것 같아요. 자, 지금도 조이스틱으로 비행을 안 하고 계속 trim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엘리베이터 trim 적혀 있죠. 아까 엘리베이터가 어떤 부품이었죠?
네, 맞아요. 제가 실제로 비행을 배울 때 하는 것 중에 한 개가, 잠시만요. 일단은 제 레벨 수평으로 좀 맞추고 설명드리겠습니다.
The way I was taught, when you adjust the trim, you make rough changes at first to remove pressure on the yoke, then small adjustments to find the perfect setting to keep your desired attitude.
자, 수평 비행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trim으로만으로 상승 하강이 되는데 실제로 이제 비행수를 가르칠 때 yoke를 쓰지, 말, 쓰지 않고 trim으로만
That's the key to straight and level flight. It saves you from constantly pushing or pulling on the yoke. And that gives you more time to enjoy the ride. If you want more practice using the trim, go for it.
이 이제 상승 하강을 조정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훈련도 따로 배웁니다, 할 때.
Whenever you're ready to pass the controls, I'll be here.
저도 지금 그런 방식대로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리려고 하는데, 왜냐면은 이게 보면 엘리베이터 trim이라고 적혀 있어요. 엘리베이터 trim. 엘리베이터가 아까 어떤 부분이냐면, 자, 어, 비행기 내려가지? 자, 밖으로 나와볼게요. 엘리베이터가 이, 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뒤에. 여기가 엘리베이터인데 여기에 좀 작게 이렇게 잘라진 부분이 있어요. 거기를 지금 저희가 요 엘리베이터 trim으로 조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행기가 상승 하강이 되는 거죠. 설명드리면 다시, 여기가 엘리베이터고 여기가 aileron인데, aileron은 비행기의 롤, 그러니까 좌측 턴, 우측 턴을 조정하는 거고, 엘리베이터가 상승 하강을 조정하는 건데, 이거를 조정할 수 있는 게 이 엘리베이터 trim입니다. 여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컨트롤 Alt X를 눌러서 교관한테 컨트롤 넘겨주겠습니다.
Okay, I have control. Hope you enjoyed the lesson.
네, 이제 레슨이 또 끝났어요. 이 레슨이 짧게 짧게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배우기 괜찮아요. 근데 지금 이게 영어를, 예, 영어가 좀 문제긴 하네요. 보니까 이 교관이 말하는 게, 음, 자막이 있으면 좋은데 아마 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없다면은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봐도.